인생을 살다가 어느 순간 벼랑 끝에 삶이 내몰리셨습니까? 빚에 쪼들리고 먹고 죽을 돈도 없고 사람들에게 욕을 먹고 내일이 와도 지금보다 더 나은 상황이 찾아올 것 같지 않다고 생각하십니까? 살아계신 사랑의 하나님은 성도님께 오늘의 말씀으로 살 소망을 주고 계십니다. 본문 시편 삼 장의 배경을 묵상하다 보면 인생의 끝자락에서 느끼는 감정이 전달됩니다. 지금 다윗의 감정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적으로 두고 자신을 거스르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만 미워해도 마음이 힘든데 모두들 나를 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불행한 가정사, 아들이 둘이나 죽고 자식들 사이에서 칼부림이 나고 근친 상간까지, 게다가 아버지를 죽이겠다고 쫓아오는 패륜아까지, 거기다가 세상 사람들은 악플을 달고 있습니다. 저 구원받지 못할 놈이라고 말이죠. 그런데 다윗은 삼 절에서 이 엄청난 단어를 사용합니다. 인생의 벼랑 끝에 서 계신 분들은 꼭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우리의 신앙인들이 가지는 가장 강력한 멘탈이 바로 이것입니다. 솔직히 제삼자의 입장에서 볼 때 다윗은 너무 뻔뻔한 것 아닙니까? 끔찍한 죄를 짓고 하는 행동은 비열했습니다. 가정교육은 엉망입니다. 패륜을 일으키고 있는 자식으로부터 도망치는 주제에 어떻게 여호와를 찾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그 상황에서 하나님을 부릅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그러나 여호와여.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어떤 상황, 어떤 상태일지라도, 여러분들이 아무리 스스로 뻔뻔하다고 생각할지라도 이렇게 기도하세요. 그러나 여호와여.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죄가 세상에 드러나면 스스로 정죄하고 심판하여 그 죄의 대가를 자신이 죽음으로 치르려고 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성도들은 다릅니다. 인생의 벼랑 끝에서 그러나 여호와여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왜 그렇죠? 인생의 모든 문제의 키를 가지고 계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은 지금도 내 방패이십니다. 저를 보호해 주실 분이십니다. 주님은 지금도 내 영광이십니다. 내 영광이시며라는 말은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의미입니다. 다윗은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이 수치스러운 삶에서 내 머리를 들 수 있도록 다시 존귀한 자로 영광스러운 자로 살 수 있도록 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과 같이 큰 죄를 지었어도 그 머리를 들게 해주셨고 완벽하게 회복을 시켜주셨고 더욱 존귀한 자로 삼으셨는데 하물며 성도님이겠습니까? 주님은 성도님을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 다윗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셨던 것처럼 성도님에게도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밝히 드러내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있는 주님 앞에 나오세요. 그리고 큰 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세요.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주께서 내 모든 원수들의 턱을 치시고 악인들의 이를 부숴 주소서 라고 말이죠. 성도님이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충만해 있다면 하나님은 아주 소중한 선물을 주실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잠입니다. 성도님, 많은 일들로 피곤한 인생을 살면서 원치 않는 상황 가운데 잠 못 이루며 밤을 지새우셨을 겁니다. 오 절 말씀을 보니까 비참한 인생의 끝자락에 서 있는 다윗은 누워 잠들었다 깨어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잠을 주십니다. 이제는 그러나 하나님! 하고 외치면서 간절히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상을 주십니다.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은 결코 성도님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성도님이 머리를 들고 살 수 있도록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